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30th of April 2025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텔레콤 and 계룡건설 and 상지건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K텔레콤이 오늘은 1.12% 올랐습니다. 유심 충격이 굉장히 큰 모양새고 이걸 전부 교환하려면 한 몇 개월 걸릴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SK텔레콤에 이제 제가 이제 핸드폰 가입한 데 갔는데 그래서 이제 유심을 교환하고 싶다 하고 이제 예약 신청만 하고 왔는데요. 그래도 어제 좀 급락이 있었고 한 이틀 정도 급락이 있고 그래도 이 정도에서 마무리되는 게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찌됐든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계룡건설은 9.62% 올랐습니다. 26,200원이고 세종 쪽에 아무래도 대통령 집무실하고 국회의사당이 옮겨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큰 부분인 것 같고요. 계룡건설은 아무래도 대전에 베이스를 주면서 세종에도 땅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좀 급등락을 좀 반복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. 그 다음에 상지건설 31,000원 29.98%. 상지건설은 좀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재명 대표적인 테마주 중에 하나인데, 그 상지건설의 사외이사 중에, 전 사외이사 중에 한 명이 이재명 그 선거 캠프에 들어갔다는 얘기인데, 사실은 이재명 대표하고 상지건설하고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습니다. 지금 이제 유상증자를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서 했는데, 지금 이제 상지건설의 실소유주인 오정강 회장하고 기업 사냥꾼 사이의 거래 관계도 아직은 좀 밝혀야 될 점이 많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는 세력까지도 좀 들어가고 여러 가지 좀 의혹점들이 있어서 투자할 때 빠르게 대응하시는 분들만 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는 지금 이제 그 중도층을 계속 끌어안으면서 보폭을 계속 확대시키고 있고요. 국민의힘은 지금 거대한 싱크홀이 발생됐다 이런 분석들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은 김문수를 뽑기가 어렵고 김문수를 지지하는 사람은 한동훈을 뽑을 수 없다. 두 세력 사이에 거대한 싱크홀이 만들어졌다는 지금 분석이 많습니다. 그래서 국민의힘이 이번에는 정말로 쉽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지금 탄핵되고 바로 다음 선거에서 당선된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. 그래서 이런 일은 일어나기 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베센트 재무장관하고 루트닉 상무장관이 뭐 여러 가지 인터뷰가 좀 있었는데요. 앞으로 중국과의 좀 빠른 교섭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그다음에 영어 I really want to break this habit. This